아, 나 이거
압박구! 나이스!
감독 완전 응원하지 않고
윤희 형 깃발이 어딨어?
야, 어디서 찾아 임마.
아 근데
언니 전화해볼게.
나이스!
DPS 화이팅
아, 내 목소리가 큰 거 같아.
아, 근데 내가
우리 우리 서로 서로 보내야 돼 그러면.
너 너 너.
너 앞에 보고 한번 찍었잖아.
처음에 시간차
아니 언니, 언니, 언니
그거 요쪽에 있을걸요?
오! 오!
우와.
얘들 몇이야?
응, 봐봐.
아, 원래 태어나까지 왔으면 못 닦겠다. 태어나까지 못 닦겠다. 누가 근데 이미 윙백이에요.
하나 DPS 파이팅 할까요? 하나, 둘, 셋. DPS.
여기다 하는 거야, 여기다 하는 거야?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DPS 파이팅!
잘 보인다.
왜요?
술 먹고 떨어뜨려가지고.
언니.
술이 뭔?
파이팅! 네?
아까는 아까는 오늘은 이게 이슈가 아니라 지가 여기까지.
네. 언니 언니 나와요. 아니 다들 편하게 보세요. 왜 오세요?
나 많이 나왔어?
아니요, 요만큼.
살짝 나왔지?
여기가 시원해서 좋아.
앉아서 봐, 앉아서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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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가 넣어야 돼. 응. 어, 진짜 빨간색 옷이랑 헷갈려.
어, 무서워.
저 슈팅 이십 개만 갔는데 얼마나 쳤다는 건지.
나 제가 헷갈린 것 같아.
여섯 시랑
너 하루 종일 비온 사람이 아니야.
개인
아니 홍대 개개인
난 열심히 자고 있어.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아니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도 돼.
도원이 형, 종환이 형 이런 네, 공익 민규 형이
근데 완전 피곤해 보여. 정해졌는데 생각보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다른 과도 한번 지켜봐야겠어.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다들 다음 주에 뭐 많으시네요.
나이스 킥.
저희가 이공부터 해가지고 이까지 한 명도 안 와서.
오! 슛! 아! 까비 까비.
진짜 금쪽이 어떡해.
아니 아니 남이서 저거 자꾸 아 내가 부끄러운데 이러다가 좀 개 잘해 저거.
아니야, 저거 뺏어. <laughs>
너무 선배가 줬대.
아, 그래?
자기 이해하네.
네. 아니, 그건 이제 인테리어도 몇 명이 다시 안 한다면 너무 안 나온다.
Good!
오! 아.
까비.
오!
영상이 형 저 얼마 전에 고향 고향한테 십오 대 일로 져가지고.
나이스 컷.
오.
종환이 형 천만에 울었어요. 종환이 형 혼자서 막
오, 와.
못 찾은 거야.
와. 아니, 아니 뭔 골킥이 저기까지 날라가네.
와, 이 여기 안 나왔어.
이거 안 오면 이건 좀. 아니, 그러니까 오기로 한 두 명도 지금 안 와서 개인적으로.
누가?
아, 이 학번 실제 친구랑 이 학번.
그래서 저 일 분에 한 번씩 하는 거야.
일 분 한 번씩.
야, 야야야. 나이스 킥!
어.
나이스.
몇 분, 몇 분 뒤에?
와, 빨라 빨라 빨라. 와.
십 분.
십 분 되면 말해드릴까요?
야, 야, 너 옆으로 나와. 여기까지 나와. 희석이 형이 항상 저기 탈락하면 종호야 오늘 너 스타야.
아이, 아이, 우리 팀 아닌데. 우리 팀 아닌데.
아니, 선동이야.
야.
벤제마가
아, 까비.
새끼 너 원래 그렇게까지 안 하잖아.
아니, 내가 세 시 반에 알람 다 맞춰놨거든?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전화
리버풀도 안 깔 뻔했다. 전반전 보고 전반전 보고 이제 손, 손 떨려서.
아니야, 나, 나, 나 내가 그래서 나 리버풀 안 좋아. <laughs> 나 리버풀하고 성적은 나가거든, 원래. 아, 포기하지 않아.
너무 포기해.
야, 그래도, 야, 맨유로서 리버풀은 아니지 않나?
오늘 호날두 요즘에 잘해서 그런데.
맨날 근데 맹구, 맹구 소리 듣고 다니거든? 야, 남자친구한테 맹구라 그러면. 아니, 근데 많이
아니 아니 근데 잘 안 바뀌던데.
리빌딩하고. 그래도 오랜 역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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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니도 앉아.
앉으면
아, 경기를 못 봐서?
어, 경기. Nice 골!
오씨.
맨시티가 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선 안에
토트넘이 챔스 갈지가 좀 제일.
그렇지.
미안한데 나는 유럽
나 얼마 전에 남은 경기 다 이겨야 그 필수승점 넘는다고 했나?
미.
그거 보고 아.
두 경기 남았어.
조성인 조성인 왔어?
파이팅인가 이거 뭐지?
네.
아니, 나 취소해야겠어. <laughs> 어제 팔천육백 원 나가는 거 보고 개빡쳤는데 지금. 아이씨, 뒤진다.
포그바 재계약한다는 썰이 요즘 슬그머 슬그머니
아, 나온 건 있긴 한데.
아니 평생 운동이라고는 안 해본 정형외과.
어.
월드 테니스.
네. 오, 나이스 킥! 아, 진짜 알바 누가 알바 산 거 같아.
돈 받아야 돼, 저건.
오, 진짜 개 잘해. 야, 여기 있으면 이렇게 돌렸을 때 보이냐?
음. 근데 살짝은 보여. 요쪽까지 왔을 때.
여기, 여기까지 있어.
응. 내가 나오면 말해줄게.
왜, 왜 다 민석이 주위에서 멀어지냐? <laughs> 올라오지 마.
어 에이스가 요즘 유로파.
와. 저 그, 그 축신, 축신짤 알아? 축신짤? 한 명 이러고 있고 나머지 네 명 하고 있는. 야야야야. 아, 안 뚫려, 안 뚫려. 아, 나 진짜.
오.
역시 우리 주장님.
DPS. DPS. DPS 최고. DPS 최고.
진짜 진짜. 그러니까 이번이 단판이어가지고 더 신경 쓰셔가지고.
와, 길다.
일, 일 분 남았어. 십오 분 남았어.
왜, 왜? 아니, 아니 근데 시간을 우리가 말하는 거 아니고 알아서
안 불었잖아, 안 불었.
아, 아, 알았어.
하시는 거.
아.
얘 졸업인데.
누구야, 누구야?
아, 이렇게.
인간이야 이건
어, 확실히 더 세다.
나 너무 줄 알았어. 너무 진 줄 알았어. 아니 이게 보, 보기만 해도 지가 초등학생이야? <laughs> 아니 나는 멀리서 너가 초록색이잖아. 봤거든? 아 시립잖아. 경희대 유니폼 초록색.
나이스 킥.
그래서 뭐 무슨 인형이 없나?
한번 끝.